안녕하세요. 왜 웃냐? 기가 막혀서 웃습니다. 팍상한 폭포에 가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이게 웬 말이냐 이게. 어디 가?
이게 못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여보? 봐봐.
이거는 뭐 집에 가라는 건가? <laughs> 집에 가야, 가야 되는 건가?
지금 딱 반 왔거든?
어.
근데 지나가는 빈지 뭔지 모르겠어.
여기 오자마자 제육을 시켜 먹는데,
시키는 게 아니라 메뉴가 하나였어, 뭐 하나.
음, 맛있어.
음. 뭐가 나오고 이런 거 설명은 안 해줘요?
김치찌개랑 제육이랑 이렇게 야채들하고 전이 있는데 배가 너무 고프니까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 오빠. 먹는 거 찍어야 돼. 먹는 거. 음. 근데
음.
이게 궁금한 게 있을 거야, 아마 사람들이.
음.
내가 궁금했던 거.
뭐? 뭐가?
뭘 입고 오고 물에 젖으면 어떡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일단 안에 수영복을 입었어요, 옷 안에. 그리고 젖어도 되는 옷을 입고 와요. 크록스 같은 신발이나 쪼리 같은 거 신고 와서 오자마자 밥을 먹고, 그리고 샤워 시설 있으니까 샤워하고 안 젖은 옷 갈아입고 집에 가시면 돼요. 난 사실 그게 제일 궁금했거든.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오다가 보니까 팔팔온천 가서 쉬는 게 낫지 않아?
음, 우리는 이대로 가서 팔팔 온천에 가서 쉬시면 되겠다.
음.
음, 한 시간 거리에 팔팔 온천이 또 있더라고. 따갈짜는 여기서 얼마나 걸려?
이쪽인가?
응? 뭐라고?
몰라. 두 시간 오십 분.
음.
더 멀다.
그러면 집에 가는 길에 팔팔 온천만 가려고.
오케이.
응.
어.
십 년이나 뭐 이십 년이나 똑같아.
은기야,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그지? 봐봐.
아, 이 다리, 다리 이제 무너진 건데 아직도 저러고 있어요.
어.
사람만 다니고 있어, 저기.
그래가지고 저게 더 그게 된 것 같아. 그죠?
뭐가?
뭐 약간 좀 기념비적인?
뭐 한 번씩 이상.
네. Hello. Good afternoon. She will, she will from?
아빠, 아빠.
오케이, 오케이, sure, sure. 오케이.
에이.
자,
오케이.
let's go.
우리 이거, 이거 젓는 거 살 걸 그랬다.
이거 이게 뭐 이렇게 비 오냐? 이게 비 오는데?
오,
어, 오케이.
오, 어머, 엄마야, 오빠.
오케이. 오, 예.
어, 씨, 씨.
일단 우리가 이거 타고 가는데 저 아저씨가 우리한테 어?
어, 음, <clears throat> 음,
자기와 즐거운 그 여행이 되길 바란다.
음, 음.
응? 그리고 올 때 자기도 즐겁기를 바란다 하는 거야.
어,
어때, 무서워?
나는 <laughs> 오빠 너무 뚱뚱하니까 이게 움직일 때마다 이게, 이게 흔들릴까 너무 무서워.
나 전혀 안 움직이고 있다고. 미안한데.
어, 너무 무서워.
가는 거야 이렇게. 응? 재밌네.
물소리가 너무 좋다.
자연에 우리만 있는 것 같아, 그지?
응.
그 말함과 동시에 저기서 빨래 하시고 밥 지으시는 분들 레전드.
귀여워.
이런 전망이 너무 좋다.
어,
잘 왔지?
어.
얘기해봐.
유튜버는 글러먹었어. 왜냐하면 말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나 속으로 느끼기 바빠. 왜냐하면 지금 봐봐봐. 너무 이게 자연이 카메라로 못 담는 게 있어. 그치, 오빠?
어, 맞아.
이게 오,
정확한 말이야. 아!
우와.
와, 이 아저씨 너무 고생하시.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거를 누가 이렇게 관광 상품으로 해서 사람이 끄는 거를 저기까지 들고 갈 거를 만들었을까?
어. 맨 처음에는 영화 촬영지로 여기가 뜨게 된 거야.
어,
지옥의 묵시록이라는 영화도 여기서 찍었고, 코폴라 감독이라는 감독이 만든 전쟁 영화야.
어,
그리고 그거 이후에 플래툰도 여기서 찍었어.
어, 우와. 음, 음,
찰리신 나오는 거야. 그, 그러다가 이제 이런, 이런 걸로 개발이 된 거지. 무슨 뭐, 우리나라도 영화 찍었다 뭐 이런 것처럼.
음, 음,
네, 저희는 지금 필리핀의 팍상한이라는 폭포에 가는 길이고, 필리핀 팍상한은 세계 칠 대 절경 중에 하나야.
아. 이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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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야, 이거 말을 못하겠어. 야, 야. 구름라이더. 야, 이게 예술이네. 와. 이게 역류를 역행, 역류로 가는 거거든요. 대단한 거죠. 어. 여기 이제 여기까지 반이 온 거야. 미스터 알렉스, how are you?
<laughs>
Thank you for, thank you for.
Okay, fine. Thank you.
Nice.
방금 hardworking이라고 했어. 그리고 여기는, 맞아.
야, 이거는 super hard working이지. 어.
여기는 물이 맑아서 좋다.
아니, 여기 그, 여기 그, 여기 사, 여기 사장님이,
물이 맑다. 어, 어.
어? 오!
오빠 중심 잘 잡아라, 너가.
내가 중심 잡아야겠다, 그죠?
오빠 dangerous.
어. 여기 아저씨가, 여기 이제, 아저씨가 이제 자꾸, 어?
어. 응, 응.
그, 본인 이제
네.
애들 다섯 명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어?
어, 애들 팔지. 응.
한 달에 두 번째래, 지금 이게.
어.
돈을 자꾸 달라고 하시네.
줘버려?
그래?
어.
네가 좀.
그늘집이 나왔다, 이제.
얘들아, 그늘집이다. 이제 보트 타고 오면 중간 넘는 지점에 이렇게 닭고기를 팔아요. 이렇게 하면 이거를 보트 아저씨들 주고 하는 거야.
어, yes, yes, yes. 있잖아.
뭐?
지 애기 준대.
어.
어.
마음 아프다. 사이다 하나 자기 애기 준다고 챙겨갔어. 자기 안 먹고.
돈으로 파실 수도 있어. 네, 고마워요. Thank you. 가는 거야. 전화기 두 대 다 들었지?
어. 어, 그런데 아니. 우와. 오. 꼈어, 꼈어. 어, 어, 대박이다.
얘기해야. 여기 팔팔 팍상한 너무 웃긴다.
아,
이게 이제 복장이야, 그죠? 준비해야 되는 건 비닐봉지?
필요 없어서 사실은 가자.
너무 빈티나.
네.
방수팩도 아니고. 확실히 내려가는 길은 올라가는 길보다 쉬워, 그지? 봐봐.
음.
아니, 이 아저씨는 뭐냐? 어?
오, 오.
오, wow. 자, 이거 지금 협치하는 거야. 오, wow. Nice. Very good.
아,
저 아저씨가 이게 시에서 이제 이게 이제 업체들마다 편차가 있으니까 시에서 배정을 해서 번호를 준 거야.
아.
근데 이제 저번 달에 딱 두 손님 받았대, 이 아저씨, 알렉스 아저씨가.
오, 햇빛이 장난 아니다.
응?
햇빛이 장난 아니야.